부모님의 이혼으로 마음이 혼란스러운 비키. 그녀는 주말마다 엄마와 함께 지내게 됩니다. Hey, I got us some g r e e s e on video to watch. I'm going to a party. You know, I see you two nights a week. Not my fault. 비키의 반응에 서운함을 느끼는 엄마. Anyway, how's your essay coming along? 잠시 후 딸은 에세이를 보여주고. So who wrote it? Jay? 엄마는 비키의 불성실함을 like 이유로 these? 외출을 금지하는데요. 반항심에 엄마의 사진을 찢어버린 비키비키는 파티에 갈 준비를 하고 엄마 몰래 집을 빠져나오죠. <놀람> 잠시 후요 여자의 유혹에 흔들리는 네? 비키 네? 하지만 차에 남은 물건이 없고 비키는 구매를 포기하는데요. 고속도로까지 거리가 멀다며 자신의 집에서 택시를 부르라고 제안하는 여자. 비키는 아이를 키우는 부부를 믿고 그들의 차에 올라타죠. 집에 도착한 세 사람. a h l l just wait here. 비키는 이비와 함께 밖에서 기다리고. I'll just wait here. I'll just wait here. I'll just i Just a tenor, I oh, sorry. 계산을 하려던 비키는 갑자기 어지러움을 느끼게 되는데요. 곧이어 부부에게 잡혀 감금되는 빅키. <laughs> 다음날 빅키?

비 t 는이 r 가 a s o n I've 을풀어 food on the hey? 들 <laughs> a b l e and a r 문을확인하 e 도망칠 생각을 하는 비키. r o o r m y 가출한 것처럼 편지를 쓰게 하는 이비 t 키는 멀리 있는 편지 봉투에 주소를 본후 어쩔 수 없이 I thought this was a ransom. u g t h i s w I u t h n 키 가. I need to go to the toilet. 그때 집에 돌아온 She b e t u j u n What's going on here? She has to go. Why don't you relax? And I'll take her. Good night. I'm going to go to the 계속 기다려도 나오지 않는 두 사람 이비는 의심스러운 마음이 생기고. 두 사람이 이야기를 나누는 사이 비키는 창문으로 도망치려 하죠. 하지만 비키는 개 때문에 도망치지 못하고 잠시 후. 두 사람은 비키를 찾기 시작하는데요. 욕조에 숨어 있다가 밖으로 나와 도망칠 기회를 엿보는 비키. 아! I'm sorry, I'm sorry. 아! 칼을 챙긴 비키는 뒷문으로 도망치려다가 안타깝게도 존에게 붙잡히게 됩니다. 다시 침대에 묶이는 비키. 그때 비키의 비명 소리를 듣고 이웃이 찾아오는데요. 이비는 부부 싸움이었다고 둘러대며. 이웃을 돌려보내려하고존은평상시와는다르게 이비를 빼고 관계를 하고 싶어 하죠 이웃을 간신히 돌려보낸 후 h o 를 다시 침대에 i 는두 사람. r a 는 자신의 질투심과 의심으로 인해 o o 그르칠 뻔한 것을 사과합니다. Out that window. If sure. 존의 막말에 상처를 받고 눈물을 흘리는 이비와 그걸 바라보는 비키. 이비는 개와 산책을 하면서 빅키 엄마의 우편함에 편지를 넣는데요 you... 빅키의 부모는 경찰서에 실종신고를 하러 가지만 경찰은 단순 가출이라고 생각하고 돌려보내죠 집으로 돌아와 단서가 될 만한 것을 찾는 엄마 엄마는 찢어진 자신의 사진을 발견하고 평상시에 딸이 말하는 방식이 아니라며 편지 자체를 의심하는데요. 이비가 산책을 나간 사이 조는 또다시 비키에게 향하고 비키는 격렬하게 반항합니다. 반항을 하다가 침대에 실수한 비키. 이비는 전남편에게 전화해 아이들과 만나고 싶다고 부탁하지만 전남편은 매몰차에 전화를 끊어버리는데요. 다른 집 우편함에서 우편물을 훔치는 이비. 집에 돌아온 후 이상한 낌새를 눈치챈 이비. 잠자는 척 누워있는 존을 확인한 후 이비는 고민에 빠지죠. 자. 쿨리. Just use s you. 오랜만에 화장을 하고 존에게 다가가는 입이. It's not Monday. If you love me, you fucking k i l l it 이비는 존을 협박하고 존은 자신들을 위해 준비시키고 있었다며 거짓말을 합니다. 세탁기를 확인한 후 자신의 오해였다고 생각하는 이비. 이비를 달래주는 존두 no. I know, I know. 사이에 불신이 생기기 시작하자 이비는 힘들어하고. 존은 so no, 이비를 설득해 you. 함께 비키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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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으로 little, 들어가려 하는데요. 비키의 방으로 함께 들어가는 두 사람. 다음 날숲 속으로 가 미리 구덩이를 파는 존. Yeah, r e a 하지만 이비의 생각과는 다르게 비키를 그리워하는 엄마. 그녀는 노트를 살펴보다가 딸의 남자친구에게 전화를 걸죠. 편지 속 숨겨진 메시지를 찾아낸 남친. 집에 돌아온 조는 집안에 실수를 한 개를 내보내려 합니다. Yeah. 개가 말을 듣지 않자 개를 때리고 말리는 이비까지 때리는 존. 결국 아이처럼 소중히 대했던 개가 사라져버린 이비. 조는 희망적인 말로 이비를 위로하는데요. 비키의 부모는 비키의 편지를 가지고 경찰서에 가지만, 경찰은 절차를 거론하며 적극적으로 도와주지 않죠. 결국 직접 주소지로 찾아가는 엄마. can r another letter. Say that you're in Adelaide, you've got a job, you got a place and that you're happy. And then you'll call for Christmas. 이비는 비키를 협박해 편지를 쓰게 합니다. 잠시 후 비키에게 스스로 약을 먹게 하는 이비 때 엄마는 주소지에 도착해 문을 두드리는데요. <놀람> <놀람> 어쩔 수 없이 존이 문을 연그 순간 존에게 돈을 받으러 온 빚쟁이. I take... 안타깝게도 딸이 잘못 알려준 주소로 가서 딸을 찾는 엄마 i v 돈을 마련하기 위해 훔친 우편물들을 뜯고 엄마는 계속해서 딸을 찾아다니죠 뭐 애탁게 비키를 찾는 엄마의 모습을 바라보다. 집안으로 들어가는 존 포기하고 돌아가려는 두 사람과는 다르게 엄마는 포기하지 않는데요. No! Take pills. y o w a n a e e a Fucking c u t Take the fucking p i l s 둘이 실랑이를 버리는 소리에. Yeah. 존은 직접 비키의 숨을 끊으려 합니다. 그때 존이 자신을 이용한 것을 깨닫고 직접 해치우는 이비. 비키는 그 틈을 타. 화장실 창문으로 도망치는데요. 가족에게 돌아가려는 비키를 막아서는 이비. 하지만 이비는 비키를 보내주고, 는 다행히 가족들의 품으로 돌아가게 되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이 작품은 파티 장소로 향하던 여자가 한 부부에게 감금되면서 벌어지게 되는 끔찍한 상황을 다룬 범죄 스릴러 영화 사랑의 노예입니다. 호주 국민들을 충격으로 몰아넣었던 살인마 커플의 실제 살인 사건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작품으로 잔혹한 범죄 행위보다는 이비의 심리 변화에 더 초점이 맞춰진 작품인데요. 단순히 존에게 사랑과 관심을 받기 위해 범죄에 가담했던 이비의 상황에 안타까움이 느껴졌던 작품이었죠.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한 범죄 스릴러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영화입니다. 그럼 다음 영화에서 또 함께 지려봐요.